마음공부 제11강, 벌써 11강이네요. 마음 알기 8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지난번까지 정신분석, 그리고 행동주의, 인간중심적 접근, 그러니까 내담자 중심 접근이라고도 하고요. 인본주의 접근이죠. 그렇게 이제 알아봤는데, 이번에는 인지 접근입니다. 인지적 접근, 인지주의라고 하는데요. 이건 행동주의가 드러난 행동을 이제 관심을 가지고 그걸로 모든 현상을 설명하고 풀어가는 것이라고 한다면, 인지주의는 사고 과정, 인지 과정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그 정서나 행동이 영향을 받는다는 그런 기본 입장을 가지고서 접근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인지주의는 그러니까 이제 행동주의가 어떤 자극이 와서 어떤 반응이 하느냐 하는 요 가운데에 이 속을 별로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다고 한다면, 인지주의는 이 속에서 일어나는 일이 뭐냐, 어떤 자극이 왔을 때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처리해서 어떻게 반응하게 되느냐 하는 그 속을 주로 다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 행동주의하고 인지주의는 인지행동적 접근 해가지고 인지행동주의에서 통합되는 추세에 있어요. 우리 그 한자어에 이제 지행일치라는 말이 있잖아요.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이 일치해야 된다는 그런 얘기인데, 여기서 아는 것, 이게 인지, 그리고 행하는 것, 이게 행동. 이것이 이제 통합되는 것은 어쩌면 지극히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인지적 접근에서는 뭘 어떻게 보느냐? 역시 사고 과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요. 또 사람이 다른 동물들하고 크게 다른 특징을 보자면은 이 사고력, 생각을 많이 한다는 그런 점이 아닐까요? 그런 점에서 본다면 인간의 특성을 가장 많이 연구하는 쪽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이 최근 들어서는 인공지능 해가지고 뭐 이렇게 컴퓨터를 활용해서 이제 사람을 대체하는, <laughs> 그래서 기계 자체가 스스로 뭐 생각도 하고 뭔가 학습도 해가고 하는 쪽으로 막 연구가 진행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어쩌면 뭐 뇌과학이라든가 인지과학 뭐 이렇게 해가지고 최첨단 어떤 그 이제 기술적인 면에서 가장 첨단을 걷고 있는 그 방향에서 더 많은 연구 결과들이 나오면서 이 인지주의가 좀 더 차원이 달라진다고 할까요? 수준 높게 완성돼 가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 면에서 아직도 더 알아가고 연구하고 개발할 부분이 무궁무진하다고도 볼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런 그 인지적인 접근, 인지주의가 나오게 되는 데는 이제 그 근거가 되는 것이 뭐냐면 이 행동주의의 행동 수정을 해서 그래서 이제 새로운 학습, 그러니까 새로운 습관 같은 것을 바람직하게 확립시켰다고 하더라도 그게 모두에게 똑같은 결과가 나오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은 자극에 똑같은 반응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 속에서 그것을 하는 행위자가 어떤 상태에 따라서 이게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속을 들여다볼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이 속을 보니까 아, 같은 상황에 대해서도 사람들이 해석하고 있는 방식, 받아들이는 방식, 따라서 그것을 대응하는 방식도 다 다르더라 하는 것들이 이제 나오게 되면서 이제 인지주의가 각광을 받고 있고 점점 점점 연구가 돼가고 이게 이제 그 연구 결과들이 쌓이면서 아주 유용한 도구로 활용되고 있는 부분이죠. 인지주의에서는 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기분도 달라지고 따라서 이제 행동도 달라진다고 그렇게 보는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사고가 정서와 행동을 결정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깊이 들어가 봤을 때 사람의 내면에 가장 무엇이 중요하냐 하면 자기도 모르게 익숙하게 갖고 있는 사고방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자극을 받아들일 때 기존에 학습되었든 어찌되었든 그런 걸로 해서 거의 자동으로 돌아가는 자기 나름의 그것을 해석하는 방식, 판단하는 방식, 거기에 따라서 이제 반응을 선택해가지고 하는 방식이 달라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 생각은 눈으로 볼 수 없잖아요. 눈으로 볼 수 없어서 그렇지, 이제 연구를 해보면 뇌파라든가 뭐 이런 걸 가지고 이제 복잡하게 연구를 하다 보면은 그걸 이제 짐작할 수 있는 것들이 나오게 되는데, 아무튼 한 생각을 어떻게 가지냐에 따라서 그래서 그 기분도 달라지고 행동도 달라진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생각, 이것을 이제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바로 잡는, 이게 이제 인지주의에서는 핵심적인 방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이것도 이제 여러 가지 뭐 접근들이 있고 기법도 많이 발전되고 이렇게 했지만 한 가지 그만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clears throat> ABC, ABC 이게 알파벳이죠. 이 공식 ABCDE 공식을 갖고 있는 이제 RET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요즘은 이게 이제 행동주의하고 돼가지고 REBT라고도 하는데, rational, 합리적인, emotive, 정서, 테라피, 요법, 합리적 정서 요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RET의 논리가 참 재미있고 적용할 수 있는 범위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설명은 이제 A, B, C, D, E 이렇게 가요. 그래서 어떠냐면 A는 선행사건이에요. 선행사건, 먼저 일어난 어떤 사건, 그러니까 자극 같은 겁니다. 그런 것들이 일어났을 때 이제 어떤 행동을 하게 되든가 기분, 감정이 일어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욕을 들어먹었다. 그래서 화가 났다. 이런 거죠. 욕을 들어먹어서 화가 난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A와 C, C는 이제 consequence, 결과라는 겁니다. 근데 이 A와 C 사이에는 사실은 B가 있어요. 이 B가 뭐냐면 내면적으로 갖고 있는 신념 같은 겁니다. 기대치나 신념 같은 거, belief라고 하죠. 그래서 얼핏 보기에는 욕을 먹었으니까 화가 나는 것 같은데 욕을 먹고 화를 안 내는 사람도 있고 오히려 뭐 반기는 사람도 있고 뭐 겁을 먹는 사람도 있고 반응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왜 달라지는가? 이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신념이나 그 상황에 대해서 해석하고 하는 그런 기대치가 다르기 때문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화가 나는 그런 정서적인 결과의 직접적인 원인은 욕을 들어먹어서 이런 상황적인 요인이 아니라 상황적인 요인은 단지 이제 선행 사건, 뭐 이렇게 방아쇠 같은 것이고 실제로 총알이 나가게 하는 것은 그 화약의 폭발력 같은 거 아니겠어요? 그런 것. 그러니까 속에 갖고 있었던 내적 신념이 원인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은 자기가 갖고 있는 신념 때문에 내가 화가 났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죠. 내가 욕을 들어먹었으니까 화가 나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실은 A에서 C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A와 B의 결합으로 해서 C가 나오는 겁니다. 이것이 이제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 신념이 어떤 신념을 갖고 있느냐, 어떤 기대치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 결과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합리적이고 현실적인 그런 바람직한 그런 기대, 신념을 갖고 있다고 한다면, 그렇다면 부정적인 정서가 일어나지 않는다. 근데 좀 경직되고 비현실적이고 비합리적인 그런 신념을 갖고 있었을 때, 그럴 때 이제 부정적인 결과, 뭐 좌절감이나 화나 분노나 이런 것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비합리적 신념. 이 비합리적 신념 때문에 부정적인 정서가 경험되기 때문에 이것을 합리적 신념으로 바꿔주게 되면 그러면 이제 그 오해도 풀리게 되고 기분도 좋아지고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그렇게 풀리는 거죠. 그래서 핵심이 되는 것은 뭐냐면 이 비합리적 신념을 합리적 신념으로 바꾸는 거. 이거 어떻게 바꾸느냐? 잘못된 것을 논박해서 dispute, D. 논박해가지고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부정적인 정서가 긍정적인 정서로 바뀌는 이것이 이펙트, 효과입니다. 그래서 A, B, C, D, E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정리하자면 어떤 선행 사건이 있고 이 사람이 갖고 있는 내적 원인, 신념이 있고 이 이것에 의해서 어떤 정서적인 결과가 나오는데, 비합리적 신념을 갖고 있으면 부정정서가, 합리적 신념을 갖고 있으면 긍정정서가 나오게 되고요. 비합리적 신념을 이제 논박을 해서 그래서 이 부정정서를 긍정정서로 바꾸는 게 이제 결과, 효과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비합리적 신념이 어떤 것들이 있느냐 하는 걸 알아가지고 이걸 합리적 신념으로 바꾸는 건데, 그 핵심 포인트를 말씀드리자면 이래요. 비합리적 신념은 나는 언제나 누구한테나 어떠어떠 해야 된다. 그렇지 않은 건 끔찍한 일이다. 이런 형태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누구에게도 폐를 끼쳐서는 안 된다. 또는 실수해서는 안 된다. 실패해서는 안 된다. 하는 식의 이 신념을 경직되게 갖고 있음으로 해서 일상생활에서 어쩔 수 없이 부딪히는 부분에서 유연하게 대응하지 못하고, 그래서 이제 큰 실망감을 느낀다든가 좌절한다든가 뭐 그러면서 이제 부정정서를 경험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우리가 이제 하는 이 강좌에서도 얘기가 많이 될 거고, 실제로 이제 상담 과정에서도 그런 것들이 많이 드러나는데, 직면하는 것, 그게 뭐냐면 비합리적인 신념을 뭘 가지고 있느냐를 그걸 직면해서 그것을 이제 이치에 맞게 이제 토론을 하거나 논박을 하거나 해가지고 그것을 합리적 신념으로 바꿔가는 과정이 아주 주요한 치유 과정이 되는 겁니다. 이런 인지적 접근이 이제 행동 수정하고 결합되게 되었을 때, 인지행동 접근이 되었을 때, 그럴 때 거의 완벽한 치료 효과를 보일 수 있어요. 이건 이제 구체적인 기법도 많이 있게 되고 매 사례마다 그것에 맞는 그런 방안들을 찾아가고 하는 것을 상담자와 내담자가 힘을 합쳐서 하게 되는 거죠. 이제 우리 지금 참나원 상담에서 많이 하고 있는 부분 대부분, 그러니까 분석 작업에서 하고 있는 작업이 이 dispute, 비합리적 신념을 합리적 신념으로 바꿔가는 거라고 보셔도 괜찮습니다. 뭐 인지주의에 대해서 이 정도 설명해가지고 다 설명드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다른 설명들과 형평성을 맞추기 위해서라도 이 정도 선에서 설명을 드리고요. 더 자세한 공부는 다른 과정을 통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1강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